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아침, 아침 저녁 기온차가 너무 심해요. 그래서 잘못하면은 어, 감기가 있을 수 있는 어, 시간이네요. 어떻든 어, 지난 여름 너무 더워서 반가운 어, 기온인데요. 어, 오늘은 을지병원 사거리에서부터 시작해서 어, 신구초등학교 정문을 지나서 어, 현대 신현대 아파트 현대고등학교에 가는 지나가는 이 도로인데요. 이 압구정 상권에 대한 탐방하는 시간이에요. 어, 여기는 어, 양방향 도로로서 어, 상권이 형성이 어, 레스토랑 또는 식당 또는 카페 거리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 갈수록 어, 손님도 많이 어, 방문하시고 상가의 매출도 많이 올라가는 것 같아요. 이천십팔 년 구월 십이일 수요일 압구정 상권의 거리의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현재 여기는 을지병원 사거리 하이마트에서 바로 밑에 있는 사거리부터 시작하는 압구정 상권인데요. 이천십팔 년도 구월 십이일 오전 이른 시간이라서 차량의 흐름이라든가 방문객이라든가 출퇴근하는 시간, 출퇴근하는 시간이 아직 이른가 봐요. 어, 통과하시는 어, 분들이 좀 적은 편인 것 같아요. 현재 이 거리는 예전에 제가 이십칠 년 정도 어, 여기 일 층에서 상가를 운영하였던 이 장소입니다. 저한테는 너무나 어, 저를 여기까지 성장하게 해준 장소이고 주변의 모습인데요. 오른쪽으로는 강남도시관리공단에서 운영하는 주차장이고요. 여기는 어, 을지병원 사거리 하이마트 밑에서 신구초등학교 정문, 현대 신현대 아파트, 현대고등학교, 압구정, 압구정 대로를 가는 어, 도로인데 양방향 어, 도로예요.
아, 오른쪽에는 에스엠 공인중개사 사무실이 있네요. 에스엠이라는 건 Success 멤버를 뜻하기도 하고요. Success Music이라고도 말씀을 하신대요. 우리 모두 성공한, 우리 모두 음악과 함께. 이, 어, 압구정 상가의 이 도로는 을지병원 사거리 하이마트에서부터 시작해서 압구정대로 신현대 아파트 현대고등학교까지의 거리의 모습인데요. 어, 뉴타워가 통인대로 들어가 있죠. 현재 이 사거리가 신구초등학교 정문에 있는 사거리입니다. 거기다 정육점 식당이 보이네요. 왼쪽으로는 신구초등학교이고요. 오른쪽으로는 광림교회입니다. 을지병원 사거리 하이마트 밑에서부터 압구정대로 신현대 현대고등학교까지의 압구정 상권을 탐방하는 어, 시간입니다.
이 사거리는 좌, 좌측으로 가면 가로수길 메인 상권이 나오고요. 우측으로는 압구정역 사 번 출구가 되겠어요. 여기서 좌회전을 하면 가로수길 메인 상권이 나오는데요. 저희 신사박사 공인중개사 사무소가 가로수길 메인 상권 가는 위치에 있습니다. 여기가 신사박사 공인중개사 사무소이네요. 저속으로 아침 저녁으로 기온차가 어느 경우는 팔 도에서 구 도 정도 일기차가, 일, 기온차가 있나 봐요. 항상 우리 회원님들 건강하시고 항상 행복한 시간으로만 가득하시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만나 뵙게 되어서 진심으로 고맙고 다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